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장례식 참석해 보신 분들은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자주자주 등장하는 그런 성구인데요. 이 장례식 설교하는 내용하고는 본문 내용이 그렇게 부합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장례식 하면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위로하고 하느라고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땅에 있는 장막집이 과연 무엇일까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은 또 무엇일까요? 우리말 성경에는 하늘과 하늘들이 구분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읽을 때 오해할 요지가 있지만 성경 원문을 기록할 때는 하늘과 하늘들은 다릅니다. 하늘은 세 번째 있는 하늘을 하늘이라고 말하고 첫 번째, 두 번째라고 말할 수도 없고 이것은 첫째 하늘, 둘째 하늘이라고 말할 수도 없고 어쨌든 세 번째 하늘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리고 하늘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 하늘들은 한 공간에 두 개가 겹쳐 있다고 여러분에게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천사가 활동하는 그 공간이나 우리가 활동하는 공간이나 똑같지만 안 보이잖아요. 있는 거예요. 자, 또 옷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날 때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한 대로 베드로후서 1장 14절인가요? 이렇게 나오죠. 내가 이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릴 때가 가까워졌다. 그 편지 써놓고 순교를 당하시게 되죠. 육신의 장막을 가리켜서 이 몸을 가리켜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을 수천 년 내려왔으니까 우리는 따라서 그냥 합니다. 근데 몸이 다시 사는 것과 하는데 몸이 다시 사는, 이 몸이 사는 게 아니죠. 성경은 부활을 영의 옷으로 갈아입는 것을 부활이라고 고린도전서 15장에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부활이 있고 사망의 부활이 있을 뿐이죠. 그래서 우리 이 몸이 다시 사는 그런 부활 같으면 여러분 그러고 싶겠어요? 여러분 몸 그대로 그냥 그렇게 살고 싶겠어요? 맨날 등짝 아프고 그냥 삭심 쑤시고 여기저기 아프고 속상하고 뭐 이런 몸 그냥 부활하고 싶겠어요? 그게 아니고 성경에서 말하는 부활은 영의 옷으로 갈아입는다, 신령한 몸으로 갈아입는다 하는 것을 부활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한다고 내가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릴 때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쓰고서 필요 없어서 집을 버리듯이 버릴 때가 있다 하는데 오늘 성경에는 지상에 있는 장막이 버리는 게 아니라 그 위에다가 겉옷을 덧입혀준다고 그랬습니다. 그 이야기가 이제 설명하고 나면 이게 무슨 내용인가 알게 될 겁니다. 자, 땅에 있는 장막집이다 했습니다. 장막집. 이걸 영어로 tabernacle이라고 하는데 구약 성경에 아주 부지기수로 많이 나오죠. 그런데 여기 장막집은 이거는 육신을 이야기하는 장막하고는 똑같은 tabernacle인데 번역할 때 나라마다 이 뉘앙스가 있고 나라마다 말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하기가 상당히 사실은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여기 있는 이 단어가 땅에 있는 장막집이라고 말할 때의 단어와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한 내 육신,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에 겁낼 것 없게, 지금 우리 찬송 불렀잖아요. 이 육신 장막 벗는단 말이에요. 그 장막을 사용할 때 단어가 성경에서는 다릅니다. 육신의 장막, 이 몸을 장막, 텐트라고 표현할 때는 스케노마라고 사용하고요. 이 지상에 있는 장막, 교회를 이야기할 때는 스케노스라고 사용합니다. 아시겠죠? 이거 다른 거예요. 그러면 교회가 왜 장막입니까? 하나님께서 영적인 왕국을 이 땅에 벌써 예수님 오셔서 세우셨잖아요. 천국이 그래서 너희들 가운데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천국이 지금 우리한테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만 아는 이 교회라고는 단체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완성된 교회가 아니라 지금 완성되어 가고 있죠. 이 장막이 무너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언제 무너질 것 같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집 살다가 집이 언제 무너질 거 압니까? 잘 모르잖아요. 이 개인 주택을 얘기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언제 무너질 것 같습니까? 아, 여러분 교회 기초는 누구죠? 머릿돌은 누구시죠? 예수님이죠. 교회 기초 바닥은 누구죠? 12사도죠. 그 위에는 성도들을 내가 거기다 세웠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 군데. 그럼 우리는 기둥도 되기도 하고 창문도 되기도 하고 지붕도 되기도 하는 요 사람들 예수님 재림하실 때 어디로 갈 거예요? 예수님이 세 번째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거 여러분 믿습니까? 지금 여기 재림하신 거 아닙니다. 세 번째 하늘에서 이 하늘들로 들어오십니다. 공간 겹쳐진 이 공중이라고 말하는 공중으로 예수님이 내려오신단 말이에요. 그럼 예수님께서 공중에 내려오실 때 여러분 지상에서 살고 있다가 거기까지 올라가기를 원하시는 분만 아멘. 그래요? 올라가요. 자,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자, 이 목사 머리가 지금 땅에 있습니까? 공중에 있습니까?
공중에 있죠. 근데 땅이 붙어가지고 못 날라. 또 65km도 넘잖아요. 그러니까 못 올라가잖아요. 영의 몸으로 갈아입어야 올라갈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땅에 있는 장막집으로 표현된 이 교회가 기둥도 빠지고 지붕도 날아가고 창문도 올라가고 그러면 무너질 거 아니에요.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한번 그리고 다시 읽어보라고요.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교회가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들에 있는, 이거 하늘에가 아니고 하늘들입니다. 하늘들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이 영원한은 세세무궁토록하고 다른 단어입니다. 요거는 아이오니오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한 기간을 얘기합니다. 꼭 집어서 얘기하면 1000년 동안 살 집을 하늘에서 내려온 세 번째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처소를 예배하러 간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래서 가지고 내려오신다는 거예요. 1000년 동안 살 집을. 그때 전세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 <laughs> 홈레스 안 해도 됩니다. 그 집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내려오신다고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날까지 2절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요 하늘로부터는 단수예요. 하늘로부터예요. 하늘들이 아니에요. 하늘로부터 하늘들로 와요. 세 번째 하늘이 있으니까 첫째, 둘째 하늘 겹친 대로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걸 공중이라고 성경은 말해요. 악령들이 공중을 잡고 있잖아요. 아직까지는. 거기로 내려와서. 왜 예수님 이제 교회와 결혼식을 하려면 그것들 다 가다치게 해야 되잖아요. 다 치워버려야 되잖아요. 결국 결혼식장이 어디가 될 것 같아요? 공중이 되는 거예요. 공중이. 얼마나 멋있겠어. 안 멋있을 것 같아? 난 멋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육신의 장막을 이야기했다고 한다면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리는 것은 죽어요. 일본 같은 경우는 국법으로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다 태워야 되죠. 언젠가는 이게 흙가루가 되니까 전기 해가지고 좀 빨리 태우자. 2시간에 다 끝나잖아요. 미국이나 한국 같은 경우 아직도 매장 문화가 남아있죠. 근데 벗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긴 덧입는다고 그랬어요. 있는 거를 버리는 게 아니고. 자, 우리는 하늘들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도 여기에 임하여 있습니다. 예수님 와셔서 다스리는 그 나라를 1000년 동안 한정으로 성경에 말씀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1000년 동안 왕으로 다스리니까 천년 왕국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하나님께서 다스린다고 성경은 여기저기 말씀하시고, 요 기록이 계시록 19장 6절부터 8절까지 그래서 성경이 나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을 찬송하면 드디어 그때 할렐루야 찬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할렐루야가 많이 나오지만 신약 성경에 요한계시록 19장 갈 때까지 할렐루야가 한 번도 안 나오잖아요. 진짜 할렐루야 찬송 부를 때는 그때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통치하셨도다. 어떻게 통치했냐? 어린 양과 어린 양의 신부를 결혼시키도록 완성하셨도다 하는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입는 옷이 하얀 세마포 겉옷이다. 그럼 속옷 입고 겉옷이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속옷 입고 겉옷 입어요? 겉옷 입고 속옷 입어요? 겉옷 입고서 그 다음에 막 열고서 뜯어고서 속옷 입어요? 속옷은 뭐냐? 성경은 속옷을 예수님의 구원의 옷을 속옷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에도 나오겠죠. 그 속옷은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억만 죄를 다 깨끗하게 씻어서 구원을 주시는 옷이다. 그런 뜻입니다. 칭의의 옷이죠. 칭의 두 가지가 있죠. 이제 의롭다 하시는 칭의가 있고 성화 구원이 또 있죠. 진짜로 의로워지는 게 있고 그 완성이 바로 의의 겉옷을 덧입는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요 설교를 듣고 딱 읽으면 의미가 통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보세요. 과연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세 번째 하늘로부터 주님이 주시는 우리 처소로 덧입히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게 천년 동안 살 그것을 말하죠. 이렇게 입으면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벗은 자, 속옷을 안 입고 겉옷도 안 입고 그러면 벗은 자죠. 벗은 자는 부끄러움을 느끼죠. 창피를 당하죠. 미친 사람 아니고요. 어떻게 그렇게 다니겠어요? 세상 사람도. 뭐 누드촌 있다고는 하는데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있다고는 하는데 벌거벗는 건 부끄러운 일 아니겠어요? 죄 지은 이후로 부끄러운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럼 예수님께서 구원의 옷을 입혀주시고 이제 의의 옷인데 이건 칭의의 옷이 아니라 의의, 이건 예복과 같은 거예요. 그게 한 벌이에요. 오늘 성경에 보면 집도 한 벌이고 하나고 옷도 한 벌이고 뭐냐? 교회는 하나다. 하나는 예수님의 신부다. 그 옷을 입되 세마포 겉옷을 우리에게 입혀주는데 이걸 덧입혀준다 그렇게 표현을 했죠. 옷을 입고 벗고 하는데 덧입힌다. 오늘 성경 전체에서 덧입힌다. 이거 한 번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덧입혀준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속옷 입은 사람에게만 입혀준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제가 옛날에 설교 한번 한 것 같은데요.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 열매를 찾다가 못 잡으시잖아요. 그리고 승질 나가지고 죽어라 그런 게 아니에요. 무화과는 첫 번째 익는 열매 이름을 뭐라고 그러죠? 파게라고 그러죠. 파게. 그래도 벳파게. 벳파게라는 동네에서 꼭 연결을 시키잖아요. 무화과의 마을을 벳파게라고 해요. 벳파게. 열매가 열대가 아니니까 구하여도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열매 안 열렸다고 막 저. 근데 가을에 익는 열매를 테나라고 그래요. 테나. 무화과를 히브리 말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봄에 처음으로 열리는 이 파게가 없으면 가을에 테나가 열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여러분이 생각해봐. 봄에 열매가 열기를 시작을 한 놈이 없는데 가을에 열매가 될 수가 있냐 말이야. 그 놈이 익어서 가을 무화과가 된단 말이야. 다시 말해서 구원의 속옷을 안 입은 사람이 의의 겉옷, 그러니까 예복과 같은 그 옷을 입을 수가 있겠네. 그래서 덧입힌다. 오늘 성경에 한 번 나오는 단어라고 그러죠. 덧입혀준다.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공중에 올라갈 때 예수님의 예복을 한 벌이에요. 교회도 하나, 신부도 하나, 신랑도 하나, 예복도 하나, 하나 된 사람만. 그 한 벌 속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그 혼인잔치 비유가 나오는데 여러 사람을 초청했습니다. 다 초청해서 이제 마지막 그 성경에는 오찬이 있고 만찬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잔치라고 그러는데 성경을 보면은 오찬이냐 아니면 만찬이냐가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찬 때 초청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예복을 안 입고 와서 한 사람이, 그러니까 얼마나 잘 보일까? 다 하얀데 검은 옷을 입으면 <laughs> 얼마나 잘 보일까? 그 반대가 또 그렇고. 이건 또 시간 분명히 있었는데 왜 예복을 안 입었냐? 그랬더니 입은 있는데 말을 못해. 그걸 한자로 유식하게 유구무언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입은 있는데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우물쭈물 이렇게 재 끌어내. 그리고 껌껌한데 내쫓아가지고 못 들어오게 하라. 그럼 예수님이 마지막에 결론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시죠? 초청받은 사람은 많은데 택함받은 사람은 적다. 택함받은 사람이 들어가는 잔치를 성경은 반드시 만찬으로 기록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오찬과 만찬이 다릅니다. 우리는 만찬까지 가야 되겠죠? 결혼식에 만찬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옷을 안 입으면 못 간단 말이에요. 여기 입혀주는 것을 덧입혀. 사도 바울 같은 분이. 그래서 나는 그날을 기다린다. 이제 나 혼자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기다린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이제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성령을 보냈다는 거예요. 뭘로 해요? 보증인으로. 여러분 집 계약해 보신 적 있어요? 대부분 자기 집을 가지신 분들이 별로 안 계시죠? 괜찮아요. 땅에서는 홈레스 하면 어때? 영적으로 홈레스가 안 되면 되죠. 저 하늘에는 슬픔도 없고 내 집도 있고, 응? 주님이 지으신 그 집이 있단 말이에요. 영원한 집이. 영적으로는 여러분 홈레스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원히 떠도는 불못지옥 거기 가서 영원히 불타는 그런 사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지으신 그 집을 안 돼. 여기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성령을 보증으로 주셨다. 집을 계약할 때. 보증인을 잘 두면 참 좋고요. 문제가 생기면 그 당사자가 해결 못하면 보증인이 뒤집어 써요. 여러분 잘못하시면 성령님이 다 뒤집어 쓰니까 성령님을 슬프게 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성령의 불도 끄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여러분 요즘은 이제 여러 가지 바뀌어가지고 제가 이거 이제 한 40년 살다 보니까 39년 살았는데요. 처음에 올 때하고 달라요. 한국 사람들 집 얻기 무지무지하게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40년 전? 40년 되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집을 얻기가 얼마나 힘든지 우리가 한국에서 여기 들어올 때 13군데 빠꾸를 맞았어요. 한국 사람이라고. 김치 냄새 나지, 마늘 냄새 나지, 된장 냄새 나지. 그 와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비슷한 거 있더라고요. 낫또. 예, 근데 이 때문에 했는데 집을 하나 교회가 보증인이 돼가지고 이제 얻게 된 게 하라마치 2번지 32에 30이에요. 그 하라마치는 어떤 곳이냐면은요, 300년 된 절입니다. 불상이 18개가 있고요. 그래서 그 절에서 이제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세워놓고 사는데, 이 교회에서 보증을 서고 저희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1303호로 들어가게 됐어요. 1300, 조그만 집이죠. 근데 그 뒤에서 이렇게 보면 문 열고 보면 일본은 전부 다 또 그 동네 안에 이렇게 무덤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졸탑장이라고 하는 일본말로 소토바라고 하는 거기에 써놓고서 막 거기다 향 피우고 꽃도 갖다 오고 막 철로 보름 되면 그 상망이라고 해가지고서 그냥 대북을 치면서 그냥 그 절간에서 그냥 왕왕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집이 그 이제 계약을 해서 들어갔어요. 또 열심히 또 전도하다 보니까 예, 미원 그 주재원 상사맨이 거기로 들어왔는데 304호인가 거기로 들어오게 됐어요. 거기로 들어와서 이제 살게 되는데 우리가 전도했는데 얼마나 열심을 부리는지 아들만 둘인데 애들도 집에다 놔두고 뛰어나가서 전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본에 살아보셔서 아시지만 다른 나라보다 참 지혜롭게 모든 걸 만들어 놨어요. 한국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 화장실하고 목욕탕하고 뭐 이런 게 다 같이 있는 게 많습니다. 요즘은 이제 조금씩 달라지긴 하지만 대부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볼 때 좀 곤란한 경우가 있죠. 빨래를 하고 싶은데 큰 일을 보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일본은 아무리 조그마도 이걸 다 분리해 놨죠. 그리고 반드시 한국은 세탁기가 바깥에 있는데 일본은 전부 안쪽에 있죠. 그렇죠? 좁아도 안쪽에 있어요. 근데 거기 304호에 사는 현우하고 현우 동생하고, 그죠? 엄마가 이제 나 주여하고 할렐루야 할 테니까 조용히 놀아. 조용히 놀라고 하는데 조용히 있으면 애들 병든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잘 뛰는지 애들이 뛰다가 보니까 빨래를 돌려놓고 나갔는데 빨래 호스를 찬 거야. 찼더니 빠졌어. 만유인력의 법칙에 의해서 물은 위에서 밑으로 흐른다. 아시죠? 그 절간이 3층서부터 아파트를 지었는데 1층, 2층은 공간을 이렇게 뚫어가지고 300년 됐으니까 이 불상이 내레비로 쫙 선배에서부터 후배까지 해서 18개가 쫙 있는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 그 똥기저귀 뭐 기저귀 같은 거 이제 또 빨고 여러 가지를 해요. 그 비눗물, 하여튼 깨끗한 물은 아니잖아. <laughs> 그놈들이 스며가지고 흘렀는데 어디로 갔느냐면은 그 불상들 머리통에서 눈으로 쫙 이렇게 가버린 거야. 심방 끝나고 들어왔더니 절잔이 온통 뒤집어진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설교, 저는 성경 가르치는 게 바빠가지고 안 했는데 이제는 좀 여유를 갖고 이런 얘기 조금씩 섞고, 왜냐하면 성경 기초들이 여러분 이제 대부분 다 됐잖아요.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왜냐하면 초하루 상방으로 그렇게 해놓고서 그냥 청소를 깨끗이 해놓고 그다음에 먼지, 저희들 신들 사는데 먼지 들어간다고 스카치 테이프로 다 붙이는 절 집사 미워 미워 미우라. 미워라 집사가 그렇게 하던, 그렇게 지중지어는 그 300년 묵은 그 불상들을 비누 떼국물로 한꺼번에 <laughs> 싹 이렇게 청소를 해보니까 문제가 돼요, 안 돼요? 교회가 책임져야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집을 찾으러 다니다가 보니까 하라마치에서 저쪽 그 가구라자카 올라가는 쪽으로 집을 하나 새로 짓는데 1층이 하나 빈 게 있다고 그래요. 근데 방이 먼저 살던 집보다 조금 넓어요. 먼저 살던 게 13평이었거든. 조금 더 넓은 거예요. 거기로 이사가고 나니까 우리 딸내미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예비하셨더라고요. 우리 딸내미가 지금 36살이잖아요, 벌써. 네? 3년 지나서 거기서 절간에서 3년 도를 닦게 하시고, 거저긴 절 주지중은 아침마다 일어나서 염불하고 다다다다다다 하다가 숨 차면 목탁 두들기고, 우리는 방언으로 쉐를 해버리니까 방언은 올라가고 목탁은 내려가고, 그래서 그 주지 쫓겨났어요. 그 사건 때문에. 그 다음부터 내가 안 물어봐. 젊은 중이 하나 왔는데 대낮부터 여기가 빨가. 그러니까 술 중독 정도로 돼가지고 맨날 술 먹는 젊은, 완전히 나이롱이지. 사쿠라지, 일본 말로 하면. 사쿠라 중이 와가지고 그것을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이기고 나오고 이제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그래서 뭐 예배당 건축할 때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오늘 있게 된 거죠.
역사는 지울 수가 없어요. 바꿔놓으면요, 더 힘센 사람이 와서 또 바꿔놔요. 네가 거짓말로 했잖아. 그래서 이사야서에 나오잖아요. 41장에 예언과 역사를 할 수 있는 신이 있으면 나와라. 예언한 대로 역사를 주관할 수 있는 신이 있으면 나와봐. 내가 인정해줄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싹 해결하고, 아, 그 과정을 얘기하려면 얼마나 걸리겠어요? 39년 걸리지. 그때 보증인, 이게 중요한 거예요. 교회가 아니었으면 제 집을 어떻게 못 얻다. 성령님도 우리의 보증인이 되셔가지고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는 거예요. 뭐 건수가 터졌다면 성령이 다른 이름이 뭐예요? 보혜사잖아. 변호사잖아. 애드버킷. 변호사잖아요. 위로하면서 보증 쓰겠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아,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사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기초학습이 다 끝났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이 혼자 일하십니까? 세 분이 하나가 돼서 일하십니까? 세 분이 하나가 돼서 그래서 언제나 엘로힘이야. 성경이 나오면. 그러니까 신약 성경은 갑자기 테오스로 반드시 단수로 나와요. 무슨 얘기예요? 아버지 시대가 있고 성령이 하시는 일이 있고 성자가 하시는 일을 구분하셨다고 말이에요. 사도행전 20장 28절. 하나님이 자기 피로 값주고 사신 그 교회. 아, 그럼 하나님 피 흘리셨나? 하나님 가운데 한 분은 피 흘리시는 분이 계셨구나. 성자 하나님이 피 흘리셨구나. 예수님인 걸 알겠죠? 그래서 정관사가 언제나 붙어요. 그래서 딱 그렇게 찾아보면, 아, 이건 성령 하나님이구나. 아, 성부 하나님이구나. 아, 성자 하나님이구나. 근데 오늘 성경 본문에는 여기 나오는 하나님이 정관사가 없어요. 여기만. 그 정관사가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아버지는 처소를 예비하시고 주님은 그 끝나면 재림하시고 성령님은 그때까지 우리를 보증 서시고 같이 역사하신 걸로 나타나고 있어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예. 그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러분을 창세전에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영화롭게 끝내버리시고 지금 과정 중에 있습니다. 조금만 더 참읍시다. 힘들고 어려워도 조금만 더 참읍시다. 반드시 예수님은 오십니다. 다른 모습으로 안 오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오십니다. 세 번째 하늘에서 오십니다. 지금 세 번째 하늘에 올라간 사람 있어요, 없어요?
요한복음 3장 13절. 하늘에 세 번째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 외에는 세 번째 하늘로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말씀. 그럼 예수님 말씀하신 게 옳은 거죠. 그죠? 예수님이 세 번째 하늘에서 다시 오신단 말이에요. 이런 확실한 딱 줄거리를 딱 머릿속에 넣고 성경을 읽으시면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찬의 구원의 속옷이라면 겉옷은 의의 겉옷이 되겠구나. 그 옷이 한 벌인 걸 보니까 우리 모든 성도가 하나가 돼야만 예수님이 오시겠구나. 그걸 하나로 묶어주시고 보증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구나. 이런 줄거리를 딱 머릿속에 아주 각인을 시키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설교를 들으시면 조금씩 이해가 될 겁니다. 여러분 계속 유치원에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유치원 졸업하면 소학교 가고, 소학교 졸업하면 중학교 가고, 중학교 졸업하면 고등학교 가고, 고등학교 졸업하면 공부 잘하는 사람은 대학교 가고, 대학원 가고, 박사 코스 밟고 그렇게 해서 자꾸 올라가야 되잖아요. 예수님 다시 오실 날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잖아요. 세상 돌아가는 꼬라지 보니까. 간발합시다. 최선을 다합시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오 주님이시여 크리스찬의 구원의 속옷을 입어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의의 겉옷으로 예복을 입고 주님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해주옵소서 하는 그런 심정으로 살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말씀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는지 제가 깨달은 것처럼 우리 성도님 모두가 다 깨닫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절대로 공중에서 탈락자가 한 명도 없게 하시고 모두 예수님의 혼인잔치의 주인공으로 참석할 수 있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